네, 다시마를 한 1시간 이상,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불려놨는데요. 절대로 많은 물에 담그시면 안 돼요. 자작자작한 물에 담그셔야지 다시마의 맛있, 맛있는 성분이 빠져나가지 않아요. 네, 이렇게 됐으면은 이거를 이제 먼저 그냥 부치면은 여기 다 볶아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다 마른 가루를 먼저 묻히겠습니다. 네, 묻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뭐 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틀어도 되는데요. 이게 얼마 되지 않아서 그냥 바로 묻힐게요. 마른 가루 묻힌 거는 예, 따로 두고요. 네, 여기에 부침가루인데요. 이걸 한 컵 넣고요. 그리고 어, 물도 한 컵 넣겠습니다. 네, 물을 한 컵 넣었습니다. 어, 그리고 계란을 하나 풀게요. 계란 하나 이렇게 풀고요. 이거를 어, 잘 풀어주세요. 지금 가루가 일단 묻어졌기 때문에 반죽은 그렇게 어, 되게 안 하셔도 돼요. 약간 묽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반죽이 조금 되잖아요. 그러면은 물을 조금 더 넣으셔야 돼요. 물을 반 컵 더 넣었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가루가 묻어진 거기 때문에 반죽이 조금 이렇게 홀홀하게 이렇게 하게 반죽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간은 안 하셔도 돼요. 왜냐하면 이렇게 부침가루라서 여기에 간이 아마 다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부침가루라서 약간 소금은 돼 있는데요. 그래도 혹시나 어, 약간 간장에 찍어 잡수지 않을 분도 계시거든요. 원래는 부치기 위해서 간장에 찍어 먹는 거예요. 근데 그냥 잡수실 분을 위해서 소금을 한 꼬집 넣겠습니다. 넣고요. 참기름을 한 방울 넣을게요. 한 방울 넣고 여기에다가 좀 붙여 보겠습니다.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요. 후라이팬이 좀 얇아서 잘 타기 때문에 불을 약간 이렇게 중약불로 했습니다. 먼저 큰 거를 일단은 여기 담궈 가지고요. 밀가루를 좀 발랐기 때문에 예, 이거 이렇게 담궈서 여기 넣겠습니다. 한 겹으로 하는 것보다 한 겹 더 하는 게, 두 겹으로 하는 게 더 낫거든요. 한 겹 하고 또 위에다 또 한 겹을 더 하겠습니다. 두 겹 했어요. 네, 이렇게 넓적하게 하나 구웠고요. 다시 또 하나 더 굽, 굽는 거예요. 이거 썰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
간장을 만들 건데요. 여기는 양파랑 또 홍고추, 그 다음에 어, 청양고추 한 개, 한 개 다 사용 안 해도 될 거예요. 네, 넣어보겠습니다. 우선 처음에 어, 진간장을 하나 넣고요. 간장이 너무 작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넣고요. 그 다음에 어, 참치 액장이나 뭐 까나리 같은 거 그거 한 반 정도, 한 일 티, 일 티 정도, 어, 너무 많이 들어갔네. 일 티 정도 들어가고요. 생수가 하나. 네, 간장이요. 진간장 한 개 넣고요. 참치액장 작은 티로 하나, 그 다음에 양파, 어, 청양고추, 홍고추 이렇게 넣었습니다. 양을 좀 더 많이 하셔도 돼요. 여기는 지금 얼마 없기 때문에 양을 제가 조금만 했습니다. 더 큰 그릇에 더 많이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찍어 잡수시면 돼요. 뭐 식초나 설탕은 넣지 않고 옛날 우리 할머니가 만들어준 음, 이런 어, 다시마전을 붙여서 간장에 찍어 먹는 그 간장입니다. 식초, 설탕 넣지 않았어요. 이렇게 해서 찍어 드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세요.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다시마는 한 몇 장만 있으면 금방, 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거 만드실 때 어, 다시마를 에, 물을 불리잖아요. 그럴 때 자박자박하게 물을 많이 넣지 말고요. 자박자박하게 불리시고요. 한 1시간 정도 불리시면 돼요. 너무 많이 불리시면은 어, 이게 쫄깃쫄깃하지 않고 좀 약간 이렇게 너무 물컹거리거든요. 딱 한 시간 불리세요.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